안녕하세요. 쓰리디 메이커 고고비바입니다. 쓰리디 모델링, 오늘은 컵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Create Form을 활용을 해서 컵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창을 열어주시고요. Create Sketch, X, Y plane 선택해 주시고요. Create에서 Polygon, Inscribed Polygon을 선택해 주시고요. 원점으로부터 사십 정도의 사십, 반지름 사십에 변은 아홉 개 정도를 하겠습니다. 주시고요. Horizontal Vertical 구속 조건 해주시고요. Finish Sketch 해주시고요. 폼 선택하시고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Profile 선택해 주시고요. 음, 네, 구십 정도면 됩니다. OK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Modify에서 Insert Edge를 선택해 주시고요. 엣지를 한번 선택을 해주시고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생성이 되고요. 다시 마우스 클릭, Repeat 명령 해주시고요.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오케이. 그리고 다시 마우스 클릭, Insert Edge 더블 클릭, 오케이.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Edit Form에서 엣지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Selection Filter를 Edge로 선택해 주시고요. 더블 클릭 해 주시고요. 를 살짝 안으로 밀어 주시고요. 회전을 조금만 해 주시겠습니다. 한 적당선 해 주시고요.
여기 엣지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살짝 이렇게 나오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반대로 또 이쪽으로 돌려야겠죠? 한 요 정도 해주시고요. 다시 여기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네, 안으로 한 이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 요 정도 돌려주시고 오케이를 해주세요. 네, 그리고 Modify에서 Fill Hole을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엣지 네, 해주시고 여기 Collapse로 해주시고요. 오케이. 다시 마우스 클릭하고 Fill Hole 선택해주고 똑같이 해주시고 오케이. 네, 그리고 다시 여기 선택해 주시고요. Edit Form 선택해 주시고요. 엣지 선택해 주시고 조금 바꿔 더블 클릭 해 주시고요. 조금 밖으로 네, 이렇게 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쪽도 더블 클릭 해주시고 밖으로 그 여기 엣지 선택해 주시고 더블 클릭 해주시고 이렇게 조금 네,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쵸? 여기 엣지 더블 클릭 해주시고 조금만 안으로 넣을까요? 그쵸? 네, 이렇게 해주시고 오케이. 네, 형태는 좀 자유롭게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Finish Sketch를 해주시고요. Front를 살짝 보고요. Create Sketch 해주시고요. X, Z plane 선택해 주시고요. 요 윗면을 잘라줄 수 있도록 사각형을 그리겠습니다. 좀 반듯하게 잘라주시고요. 이쪽 밑에도 잘라주실 수 있게 해주시고요. 오케이. Finish 버튼 해주시고요. Extrude 두 개 선택해 주시고요. Symmetric 전체 길이 해주시고요. 해주시고 컷을 하겠습니다. 스케치 두 개 해주어 주시고요. Body 열어주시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를 하나 해주고 엔터를 치겠습니다. Body 두 개가 됐죠? 그래서 body 일은 감춰주시고요. 안에 물이, 음료가 뭐 물이 찬 느낌을 주려고 하나를 더 만들려고 합니다. Create 여기 엑스제트 plane 선택해 주시고요. Spline으로 됐죠? 그 Horizontal vertical 구속 조건 해주시고요. Finish sketch 해주십니다. Surface로 가시고요. Revolve를 선택하시고 선을 선택하시고 축은 여기 그 오케이를 해주시고요. Solid로 다시 가서 Modify에서 Split Body를 선택하고요. Body 선택해주고 Split tool을 이것을 Surface 면 하나 선택해주고 네, 오케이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기 body 사를 감춰주시고요. Body 삼도 감춰주시고요. 네, 그리고 Create에서 Sphere 선택해 주시고요.
이 라인에 한 네, 칠 정도 해서 해주고요. 감춰주시고요. 스케치 감춰주시고요. 그, 음, press pull 선택해 주시고요. 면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면은 이쪽으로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홉 개 면에 여기 바닥면까지 해서 마이너스 일 줄여주고요. 오케이 버튼 해주시고요. 그리고 fillet 선택해 주시고요. 다시 front로 해서 엣지 선택해 주시고요. 엣지 해주시고 한 일만큼만 해주겠습니다. 하고 오케이 해주시고요. 이제 이거 감춰주시고 body one 보여주시고 body two도 감춰주시고요. Create Sketch 선택하시고요. 여기 X, Z plane 선택해 주시고요. 손잡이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Spline 선택해 주시고요. Offset 선택해 주시고요. 마이너스 오만큼 해주시고 라인으로 연결을 합니다. Finish Sketch 해주시고요. Extrude 하시고요. Symmetric 해주시고요. 십만큼 조인트를 해주시고요. 오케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스케치 감춰주시고요. Fillet 선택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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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해서 이만큼 fillet을 주고요. 엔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fillet 주고 여기 라인에서 삼만큼 주겠습니다. 해주고요. 어, Fillet. 원래 여기서 계속 플러스해서 더 해줄 수 있는데요. 에러가 이게 여러 가지 이렇게 좀 곡선이 많고 그러면 에러가 나서 그냥 별도 별도 하겠습니다. 아, 이 점 오만큼 한번 줘볼까요? 네, 이 점 오, 이까지 해야겠네요. 이. 네, 이만큼 주고 오케이를 해주고요. 네, 그리고 다시 fillet 여기, 여기 한 이만큼 네, 주고 오케이 해주고요. 이제 shell을 해서 삼만큼 shell을 해주겠습니다. Shell 에러가 나서요. 여기에서 지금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modify 해주시고요. 여기 엣지 더블 클릭 해주시고 조금 위로 좀 더 당겨 주겠습니다. 하고 오케이를 해주고요. Finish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modify 해주시고요. 아, shell 해주시고요. Modify에서 shell 해주시고 삼만큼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OK 버튼을 해주시고요. Fillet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엣지들을 하기 위해서 Front로 해주시고요. 다시 fillet 선택해 주시고요. Select에서 Select All 하고 body edge만 해주시고요. 이쪽으로 해주시고 일 점 오만큼 엣지를 넣어주겠습니다. 아니, 일만큼 넣어줘야 되나 보네요. 살짝 볼까요? 네, 일만큼 넣어주고요. 오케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body 투와 body 파이브를 이제 보여주시고요. 이제 모델링은 다 완성이 됐고요. Modify Appearance에서 어, Glass Color Density 들어가서 여기 Glass Heavy Color Blue를 여기 해주시면 전체에 가고요. 그리고 나서 Liquid 있죠? Liquid 물 색깔 Clear 해서 요 body 파이브랑 그 다음에 이 body 투 해주시면 완료가 되고요. 이것을 이제 렌더링을 들어가서 렌더링을 해주시면, 네, 여기서 렌더링을 해주시면 이렇게 컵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네, 이거로 오늘 컵 모델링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